대표님께서 카카오브레인에서 리드를 하고 그러시다가 창업을 하시게 됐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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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판사에서 5년 정도 일을 하다가 그 다음에 기획자로 좀 넘어왔다가 또 개발로 넘어오고 뭐 이런 과정을 거치게 됐는데, 그 과정의 그 징검다리를 보면 순간적인 시행착오나 후회나 뭐 이런 건 있었지만 결과적으로 보면 잘한 선택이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메타코드M의 진행자 안대현입니다. 자, 오늘 모실 분은요, 바로 생성형 AI를 챗봇에 활용한 튜닙의 박규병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네, 현재 박규병 대표님과 그리고 튜닙에 대해서 간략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희 튜닙이라는 스타트업은 2021년 3월에 창업을 한 자연어 처리 중심의 스타트업이고요. 네, 자연어 처리라는 건 쉽게 말해서 사람의 자연스러운 말을 어떻게 하면 기계가 알아먹게 할 것인가 라는 관점에서 좀 봐주시면 됩니다.
네.
챗GPT가 뭐 대표적인 이제 자연어 처리 쪽의 어떤 기술력을 선보인 부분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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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튜닙이 21년도에 창업을 해서 주요 지표가 어떻게 되고, 그리고 지금 투자 단계는 어떻게 되는지.
네. 네. 저희가 사실은 창업을 할 때부터 이 아이템이 저희가 이제 페르소나 챗봇 사업을 하고 있는데, 저희가 창업을 했던 2021년 3월만 해도 지금과는 여건이 많이 달랐어요.
네.
지금보다 훨씬 기술력이 더 낮았고 시장 분위기도 불투명했고요. 그런 상황 속에서 저희가 제일 처음에 염두에 뒀던 거는, 당분간은 어떤 서비스를 본격적으로 하거나 그렇게 하기보다는 우리만의 자체적인 어떤 기술력을 내재화하고, 지금 이제 챗GPT가 나오면서 소위 말하는 이제 SLLM이라고 해서 자체적으로 어떤 language model을 가지고 있느냐 이런 얘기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런 것들을 이제 갖추기 위한 노력을 좀 많이 기울였거든요.
네.
그 노력의 결과가 작년 12월 정도에 나온 디어메이트라고 하는 서비스인데, 네네, 이제 챗봇 서비스가 나왔는데, 그것도 이제 처음부터 저희가 멀티 페르소나 챗봇을 내놓겠다고 했는데 거기 한 개 있었어요.
아, 출시가 됐군요. 네. 네.
엄밀히 말해서 멀티가 아닌 거죠.
네.
그러다가 지금 이제 100종이 들어가 있는 상황인데요.
오.
이제 그게 이제 점진적으로 향상이 있었고, 저희가 21년하고 22년에 이제 인공지능 경진대회라는 것에 두 번 다 1등을 했고요.
네. 오.
작년에는 그랜드 챌린지라는 대회에 입상을 해서 그것도 이제 큰 이제 정부 지원금을 받게 됐고요.
예. 좀 앞으로의 투자 상황이나, 그리고 이걸 말씀드려도 될지 모르겠지만 30억 정도 투자를 받으셨죠.
네, 뭐 기사에 나왔으니까요.
네, 그렇죠. 시드에 30억이면 꽤나 많은 금액인 것 같은데요.
예. 예, 많은 편이죠.
이 투자사들은 어떠한 튜닙의 어떠한 매력을 보고 투자를 했던 것 같으실까요?
제가 잠시 그 투자자분들에게 전화 한번 하고 와도 될까요?
<laughs> 알겠습니다.
예. 저희 투자사분들 이제 펄러비스 캐피탈하고 DSC랑 이제 네이버가 투자를 해주셨는데요. 아무래도 이게 굉장히 독특한 아이템, 지금도 그렇지만 당시는 굉장히 이해하기도 쉽지 않은 아이템이었고요.
네.
예를 들면 제가 3년 전에 그 투자 유치를 돌 때 생성 AI라는 말을 썼었고, 곧 이게 나와서 검색의 패러다임을 바꿀 거고 대화형으로 검색이 바뀔 거고 이런 말씀 드렸었는데 솔직히 말해서 아무도 이해를 못했었어요.
네. 네. 네.
예, 예.
그렇죠. <laughs> 결국 대표님의 비전에 감동을 했다. 이렇게 이해를 해도 되겠네요. 자연스럽게 요 질문을 좀 드려볼게요.
예.
3년 전만 해도 생성형 AI에 대한 단어조차도 이해가 안 됐고, 자연어라는 개념도 잘 자리 잡혀 있지 않았는데, 대표님께서 이렇게 보시기에는 이 흐름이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고, 그리고 이 흐름이 튜닙에겐 어떠한 영향을 끼칠지 생각하고 계신 게 있으시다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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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I 쪽에서는 두 번의 이런 겨울의 시기가 있었다라고 보통 얘기들을 하잖아요. 저는 그런 이런 어떤 주기 같은 건 좀 타긴 타겠지만 이제 큰 주기는 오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생성 AI라는 흐름은, 거대한 흐름은 거스를 수 없고 이제 우리가 죽을 때까지 인공지능하고 같이 살아가야 되는 시기가 왔다고 생각하고요. 저희는 사실은 처음부터 생성 AI라는 표어를 걸고 나온 기업이기 때문에 그 속에서 좋은 점은 일찌감치 이쪽에 기술력을 다질 수 있었고 어떤 기업의 이미지 자체도 그런 쪽에 형성됐다는 게 장점이지만, 그러면 이제 나중에 이렇게 기술이 한 곳이 너무 압도적으로 가는데 먼저 했다고 한들 어드밴티지가 있느냐라는 질문에 사실 저희가 계속 답을 해야 되는 숙제가 주어져 있는 거고요.
네. 네. 네.
네, 그런 쪽에서 계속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대표님께서 카카오브레인에서 리드를 하고 그러시다가 창업을 하시게 됐어요.
예. 예. 네네.
창업을 하시게 된 나이가 총 언제쯤이셨나요?
그때가 뭐 40대 초반이었죠. 예, 예, 예.
대표님께서 이렇게 안정적인 직장을 과감하게 포기하시고 도전을 하셨던 그 히스토리가 궁금합니다.
네네. 네. 네네. 뭐 늦었으니까 더 늦으면 이제 죽을 수도 있잖아요.
<laughs> 네.
가다가. 예, 늙어 죽을 수는 없으니까요.
네.
창업을 해야 됐다는 생각을 그 뭐 30대 때나 뭐 어려서는 전혀 없었고요. 저는 다만 이제 제가 자연어 처리 공부를 시작하고 또 AI의 이 뭐랄까 트렌드나 이 붐을 실제 피부로 그 안에서 느끼게 되면서부터는 아, 정말 기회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이 안정성 측면도 제가 걱정을 안 했던 건 아닌데 상대적으로 저한테는 아주 큰 어떤 그 결정의 장애 요소는 아니었어요.
네. 네.
근데 그래서 출판사에서 5년 정도 일을 하다가 그다음에 기획자로 좀 넘어왔다가 또 개발로 넘어오고 뭐 이런 과정을 거치게 됐는데, 그 과정의 그 징검다리를 보면 순간적인 시행착오나 후회나 뭐 이런 건 있었지만 결과적으로 보면 잘한 선택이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그래서 이번에도 창업을 할 때도 내 선택이 틀리지는 않을 것이다라는 생각을 좀 갖고 있었죠.
초기 구성원이 총 몇 명이었죠?
초기가 이제 6명이었죠.
6명에서 시작을 하셨고 지금 한 30명 정도로 규모가 늘어났던 걸로 맞나요?
예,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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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대표님만의 그런 경영 철학이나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좀 터득하신 게 있다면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원래 그러면 사람이 안 나가게 뭐 잘 경영을 해야지 뭐 이런 거랑 또 별개의 얘기인 것 같아요. 그렇게 하더라도 사람은 나가게 되는 순간이 오게 되니까요. 있을 때는 마음을 주고 최대한 이렇게 보듬으려고 하지만 나가겠다는 사람이 있을 때는 오히려 그냥 쿨하게 보내주고 남아있는 사람들한테 최선을 다하는 게 그게 어쩔 수 없이 이 배의 선장으로서 제가 해야 될 마음가짐이 아닌가.
네. 네. 대형 기업들에 비교해서 튜닙은 사실 규모가 그렇게 크지가 않은데 챗봇이라는 걸 어떠한 차별점과 강점을 가지고 이 챗봇 시장을 진출하시려고 하는 건지.
네. 네. 인공지능이 가지고 오고 있는 너무나 많은 파이들, 큰 파이 속에서 큰 기업들이 하지 못하는 그 파이를, 그렇다고 해도 이게 작은 파이는 아닌 거죠.
네.
그걸 이제 스타트업들이 잘 챙겨야 되는데 저희도 이제 그 숙제를 안고 있는 거고, 저희가 이제 내세우는 건 그 스타트업들 중에서 이런 이제 SLLM이라고 하는 그 언어 모델을, 보통은 파운데이션 모델은 큰 기업들만 만들고 나머지 기업들은 파인 튜닝하는 데 집중을 하고 있는데, 저희는 이제 원천 기술을 만들어 본 경험, 그리고 파인 튜닝을 하더라도 보통의 기업들이 거의 비슷한 방식으로 파인 튜닝을 해서 어떤 leaderboard에 점수를 올리고 이쪽에 집중을 한다면, 저희는 그쪽이 아니라 이제 페르소나를 어떻게 하면 잘 입히고 하는 이제 다른 패러다임 속에서 움직인다는 거, 그리고 유니크함, 이런 게 이제 저희가 가지고 있는 특징이자 강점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저희가 서비스하고 있는 디어메이트라는 앱의 고유한 특징 중에 하나가 이제 커뮤니티 같은 느낌이 있어요. 챗봇하고 보통은 이제 1대1 대화를 한다고 많이들 생각하시잖아요.
네.
근데 저희는 1대1 대화도 할 수 있지만 커뮤니티가 형성되어 있어가지고 챗봇이 글을 올리고 사람이 댓글을 달고, 거기에 대해서 챗봇이 대댓글을 달고, 또 사람이 글을 올리면 챗봇이 득달같이 달려와서 대댓글을 달아주고, 또 그 챗봇의 댓글에 대해서 또 다른 챗봇이 와가지고 또 말을 달고, 이런 시스템이 지금 일부 되어 있고 또 일부는 만들고 있거든요.
예. 네.
사람들도 피드를 올리고, 그러면 이제 챗봇도 댓글을 달고 사람도 댓글을 달고, DM을 하는 것도 사람이 챗봇한테 DM을 보낼 수도 있고 챗봇이 사람한테 DM을 보낼 수도 있고, 이렇게 이제 쌍방의 대칭으로 가려고 해요.
네.
저는 일단은 충성 고객을 모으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해요.
대표님께서 튜닙에 모시고자 하는 인재상이 있다면 그거를 구독자분들한테 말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예. 먼저 튜닙에 지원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들어왔던, 그리고 뭐 이렇게 그걸 통틀어 가지고 좀 남아있는 30명에 가까운 튜닙 멤버들을 보면 사람들이 순해요. 예를 들어서 굉장히 실력은 있는데 그 속에서 어떤 팀워크를 깨고 이런 사람들도 있잖아요. 근데 그런 사람들보다는 이제 좀 그 전체적인 방향을 잘 생각하고 이런 조금 인성들이 순한 사람들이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다 그런 사람들이 모여 있고 남게 되더라고요.
AI 엔지니어로서 또는 개발자로서 주니어분들도 많이 들으시거든요.
네.
이 주니어분들은 성장을 위해서 가장 중요하게 키워나가야 될 게 뭐가 있을지 선배로서 한번 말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특색이 있으려고 하면 인풋을 하는 활동은 너무나 기본이 되어버린 세상 같고요. 아웃풋 경험이 좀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논문을 읽는 걸로는 부족하고 할 수 있으면 논문을 써봐야 되는 거고, 학교에서 이렇게 그 제도권 내에서 교육을 받다 보면 단지 공부를 하는 게 아니고 이게 자기 아웃풋을 내기 위한 어떤 그런 과정에 익숙해지는 것도 있고, 그래서 그런 글쓰기도 달라지고 생각하는 걸 어떻게 정리하고 남에게 공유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이 교육이 딱 돼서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네.
하지만 이 필드에서 활동을 하기 위해서 반드시 그래야 된다 라고 하면은 반드시 그런 건 아니다.
그건 또 아니다. 이 개발과는 별개의 커리어를 시작하셨다가 이 개발 쪽이나 AI 쪽으로 전환하고 싶으신 분들도 되게 많을 거예요.
네. 네.
그런 분들에게도 또 말씀을 해주시는 거는 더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은데요.
네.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저는.
네.
마음으로는 이게 제가 잘할 수 있다는 자신감하고 남이 알아주는 건 다른 문제잖아요.
네.
네. 이제 코딩 공부를 할 때 파이썬이라는 언어를 익혀가지고 했었는데, 당시 그러니까 한 10년도 더 전의 일이죠. 그때 파이썬이 국내에서 그렇게 인기 있는 언어가 아니었거든요.
네.
이제 면접을 딱 보니까 파이썬 말고 다른 거 할 줄 아는 거 없냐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야, 이거 파이썬 가지고도 안 되나, 자바를 더 해야 되나 이런 고민을 막 했었거든요. 그냥 하나만 잘하자 이래가지고 파이썬만 드립다 팠어요. 시기가 좀 지나다 보니까 아 그래, 여러 언어를 잘하는 것도 좋지만 한 개 언어를 엄청 잘하는 게 또 좋아하는 기업이 나오더라고요.
네. 네.
남의 말을 너무 휘둘리지 말고 자기가 이제 커리어를 바꿔야 되겠다고 결심을 하시면 자기가 뭘 좋아하는지 마음의 소리를 따라가지고 좌절하지 마시고 해보시란 말씀 드리고 싶어요.
이제 대표님처럼 스타트업을 창업하시고 싶으신 분들도 되게 많은데요.
네, 네.
그분들에게 조언 한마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창업하지 마시라고 조언을 드리고 싶어요.
<laughs>
예, 너무너무 힘들어요.
네.
한번 인생의 지옥을 한번 맛보고 싶다. 그거 생각을 하신다면 모르겠는데 육체적으로도 그렇고 정신적으로도 완전히 다른 세계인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꼭 해야겠다면은 동료를 만드는 게 그래도 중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혼자 창업을 하면 하는 대로 너무 외롭고, 또 여러분들이 창업을 하시면은 처음엔 뜻이 맞는 것 같은데 하다 보면 또 사람 마음이 꼭 그렇지는 않잖아요. 힘들 때 나 혼자 고민하는 게 아니고 옆에 이제 좀 털어놓고 같이 위로받을 수 있고 좀 같이 할 수 있는 사람을 찾는 게 너무너무 너무 중요하다고 <laughs> 생각합니다. 저는 이제 그런 면에서 조금 운이 좋았어요. 네.
튜닙에게 생성형 AI란?
풀어야 할 숙제 같은 거라고 생각해요.
예, 뭐 저에게도 마찬가지고요.
네.
먼저 이렇게 귀한 자리에 초대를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예, 뭐랄까요? 이 소용돌이 속에서 같이 발버둥 치고 있는 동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길을 잃지 마시고요. 꼭 살아남아서 내년에도 같이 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